토끼가 자서 안 움직이잖아. 역시 난 똑똑해.
반딧불 뭐 이거 얘기하는 거야?
응, 응.
어, 바- 맞네, 반딧불.
거봐, 오빠가 반딧불을 반자도 모르는구나.
미안해. 금, 금 있는 사람.
어디서, 어떻게, 나 없어.
금 하나만 주세요, 금.
나 금 세 개 있는데.
바위 안 캐서.
나 있어. 파- 파리야, 여기, 여기 금.
금. 어, 이제 이거 만들 수 있다.
아, 거,
뭔데?
스포트라이트.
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싶어?
아,
뭔 소리야?
이 아이폰은 뭐지?
어?
아이폰?
아이폰, 눈뼈.
그게 뭐야?
아, 그 눈 달려가지고 막대기?
어.
그 몰라, 이거. 손 온다, 손.
어때, 스포트라이트?
손, 손, 손. 손, 손, 손.
스포트라이트.
<laughs> 그거, 그거 뭐 하는 거냐고. <laughs> 뭐 하는 거야?
바- 봤잖아.
우와,
너 누가 놀고, 놀래? 클럽 왔어?
놀다니.
여기가 클럽이냐고.
스포트라이트.
<laughs> 여기 클럽이냐고.
내 능력이 이거야. <laughs>
너, 너 죽돌이었어, 죽돌이?
멋있는데?
내 능력이 이거라고.
그러니까 너 죽도, 클럽 죽돌이었냐고.
응?
주도,
아, 그, 그건 아닌데.
아, 저 오빠 클럽만 다녀.
너, 너 이거 곤죽 먹어.
그거 썩은 거야.
사- 상한 건데?
먹으면 어떻게 돼?
헐,
이, 이런 거, 이런 거 썩은 거 다 새나 줘.
음.
이 새끼도 안 먹네?
<laughs> 이렇게도 안 먹어? 야, 똥 좀 주라, 똥.
먹어, 이제.
야, 야, 이거 요리 먹을 사람 먹어.
그래도 안 먹은 거 많던데.
야, 루나, 너 요리 안 먹어도 돼. 너 왜 요리를 안 먹어, 유나? 내가 한 게 맛 없어?
나?
맛없어.
나 지금 백삼십이, 백구십일, 백삼인데?
왜 이렇게 너 체력이 계속 차?
나?
어.
나 파밍해서 다 자급자족하고 있어, 일단.
아, 그러니까 내가 요리해놓은 거 먹기 싫다, 맛 없어서.
그럼, 그럼.
아니? 그건 아니고 나 그쪽에 안 가고 있으니까 지금.
아, 장난이야, 누나.
이번엔 저쪽으로 가볼까?
장난친 거야, 장난. 누나, 너 심심할까봐. 누나, 너 이렇게 빡게매. <laughs> 큰일 났네.
이거 토끼 내가 안에 숨 잡아놨어. 우리가 키우자, 토끼. 먹을
어, 토, 토끼
음,
거 없을 때 먹자.
한 열 마리 넣어놓으면 돼, 거기 열 마리. 겨울,
저기 엄청 많은데? 내가 갖고 와.
겨울 대비해야 돼, 겨울 대비.
우리가 키우자.
그래.
겨울 대비니까 일단 나도 글로 가야겠다.
토끼도 키워줘야지.
파이리야, 겨울 얼마나 남았어, 이제 겨울 올 거?
어, 오른쪽에 있지 않아?
지금 가을인데?
나는 안 나와.
안 나와?
어, 난 그거, 나는 그거까지 안 했어.
나도 안 나, 사도 안 와.
아, 칠 일 나왔어, 칠 일.
그럼 빨리 일해, 빨리,
칠 일?
칠 일 남았다.
야, 그럼 우리, 야, 열심히 일해.
빨리, 빨리.
우리 쉴 시간이 없어, 그러면.
소, 소, 소 좀 잡아갈게, 내가.
안 돼.
근데
왜?
똥이 모자라, 똥이.
해골되고 싶어.
똥 내놔, 그러면. 야, 너 무기가 좋은 거네?
<laughs> 어,
야, 거미 좀 잡아줘, 이 거미.
맞아. 우산도 만들어주고, 잠자리채도 만들어주고, 바람개비도 만들어줘.
지금 누나 거미 꿈 꿀 것 같아, 누나.
뭐 하는 거야? 이게 똑바로 안 해?
야, 근데 소는 여기밖에 젠이 안 돼?
저, 엠 눌러봐. 저 많이 있잖아. 오른쪽에도 소 있는 거 아니야?
어디?
저 오른쪽 위에 두 마리 있다. 저거 잡아야 되겠다.
아, 야, 소고기 아끼라고. 얘 소 겨울에 잡아먹어야 될 거 아니야.
아, 그럼
지금 다, 당장 배고파 죽겠는데 어떡해.
내 요리 해주잖아, 요리.
나 죽이고 싶은데 얘.
어, 죽여줘. 그러면 나한테 재료 줘, 그러면.
아, 아니, 네 명이라 안 되겠다.
혼자 있는 애 없어?
어.
아니, 얘- 얘네들이 똥을 안 싸.
그거 개구리 덫 만들어야 된다며.
어? 개구리, 개구리도, 맞다.
개구리 덫.
함, 개구리 함, 토끼 함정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?
개구리 덫은 왜?
개구리 나오기 대비해야지.
그거 그냥 도망다니면 된대.
아, 진짜?
집에서 멀리 떨어져갖고.
안 사라져?
그 덫을 많이 해도 계속 나오는 거야. 비 내리는 동.
어, 그래? 그러면,
아, 비가 그쳐야 되나?
야, 똥이 너무 모자라, 똥.
나 세 개 주웠어 지금.
난 똥을 아예 본 적이 없는데, 지금.
용아, 너 그냥, 너 많이 먹고 똥 싸주면 안 돼?
모두 뭐라는 거예요?
뭐라는 거야. <laughs> 은율, 아니, 은율이래.
정말이래.
루나야, 괜찮아.
응,
<laughs> 야, 루나한테 누가 말 좀 계속 시켜줘, 루나.
응.
왜?
난 괜찮은데?
야, 야, 똥 줘, 파이 똥 줘.
누나 아빠 수다쟁이 아니에요.
줬어.
할 말만 하는 사람이야. 집 밖에만 건드지 마요.
야, 나 음식 만들 거 좀 줘라, 파이리야. 나 음식 만들 거. 줘봐.
음식 만들 거?
어, 음식 아무, 내가 요리해놓고 있을 테니까 거기 가서 먹어. 그 다음에 나 그거 좀, 요, 화덕 좀 많이 만들어줘. 두 개면 너무 부족해.
어, 없는데.
한 일, 여섯 개 만들어줘.
이, 이거 버섯밖에 없는데.
여섯 개나 만들어? 우리는 사람 네 명인데. 만들면 그 오래되면 썩잖아. 그 두 개로 해요.
썩어?
썩지 그
파이리야, 그럼 나 냉장고도 만들어줘.
맞아, 냉장고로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되겠다.
냉장고?
파이리, 너가 냉장고 만들어줘. 나 어떻게 하는지 몰라.
<laughs> 이렇게 이 요리사 이렇게 말하는 게 많아.
<laughs> 아니, 내가 할 줄 아는 게
<laughs>
이거 뭐야?
없잖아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상한 애가 나 이거 이거 뭐야 이거?
왜, 왜, 왜? 뭔데, 촉수?
기다려봐. 기다려봐. 찍었어. 아, 도망가야겠다.
아, 촉수걸? 갑자기 일자로 나와서 팍 찍는 거?
몰라.
어, 어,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어?
이상한 사슴인지 뭔지 모르겠어.
루나같이 생겼어?
아, 코뿔소가 생긴 거?
그런가? 몰라.
뭘 자꾸 몰라.
이거야. 이거.
음, 밤이 오네요.
벌써 밤이 와 또? 아,
뭐야, 봤어?
아, 거, 저, 아, 거미가 너무 많다.
오늘 잘못 걸렸는데?
왜?
나는 또 이제 토끼를 풀어줘야지.
오늘은 여기서 정박을 해야겠다.
<laughs> 정막을 한다고?
응.
미안, 미안해, 거미들아.
루나 너 괜찮, 괜찮은 거 맞지?
어,
루나 거기는 똥 없어?
여기는 없어. 소가 없는데 아예?
너가 먹고 똥 좀 싸면 안 돼?
그, 되겠냐?
<laughs> 되게 아니
근데 이 체스터는 뭐지? 내 거 따로 그건가?
윈체스터?
보관함 같은데?
어?
내 사립 가방 같은데 얘? 자꾸 따,
잘할까?
사례 가방이라고?
따라, 따라다니는 호박.
아, 그,
잘할까?
너 꼬봉 아니야?
그거, 아이스본 주웠어요?
너 꼬봉?
어?
아, 아이보, 아이본?
예, 그, 그거 들고 있으면 따라다니네.
아,
그, 꼬봉, 그 사례 가방이지, 걔가.
음,
사례 가방 맞아요, 그거.
아,
따라다니는 가방. 따라다니는 창고.
이거 왜 따라다니나 했네, 이거.
야, 좀 있으면 밤이야. 준비해 준비.
이것 봐, 오빠. 여기 봐봐, 토끼들. 봐봐, 귀엽지?
토끼 키우, 키우고 있어?
내 여섯 마리랑 놀고 있어. 이것 봐, 이것 봐.
어, 기다려봐봐.
<laughs> 귀여워.
너보다 더 귀여워?
이것 봐, 이것 봐. 완전 귀여워. 잔다.
건조대 좀 만들어야 되겠어.
에이, 자. 나 나가야 돼.
토, 토, 토깽이 자?
응, 자. 봐봐, 누워서 자잖아.
그 토끼한테 클럽, 클럽 하나 만들어줘.
건조대가,
예, 파이리야,
어?
<laughs>
토깽이 클럽 만들어줘.
이거 내가 옮길 수 있어?
잠깐만, 건조대 좀 만들고.
어,
어, 너 옮기네. 아닌가? 이거 어떻게 옮겨?
뭐를.
모르겠다.
야, 파이리야, 거미 좀 잡아줘. 거미, 에모아, 거미 잡아줘. 거미 왔어, 거미 왔어.
네.
어, 어, 어떻게 잡아, 어떻게 잡아, 어떻게 잡아.
거미 잡아줘.
잡았어, 잡았어.
뭐로 잡아?
야, 너 뭐 하는 거야?
잡았어.
내 요리 앞에 내 건조대를 했어.
건조대 좋잖아.
뭐 하는, <laughs> 뭐 하는, 뭐 하는 짓이야?
그거 고기, 고기, 고기 말리는.
이 고기 말리는 거 육포가 엄청 좋대.
아, 그래?
어. 스포트라이트 좋은데?
야, 나한테 음식 좀 줘봐. 요리 좀 하게.
없어, 자꾸 음식 타령이야.
나 바이크 해야 되는데? 나, 나, 그 곡괭이 좀 만들어줘.
곡괭이?
어딨어, 이 오빠. 응.
나 금이 없는데?
나도 머리 있는 거 주라.
아, 곡괭이, 야, 여기 있어. 곡괭이, 여기, 여기.
이쁘다.
여기.
나도 주라.
뭘.
머리 하고 있는 거.
이거 꽃 열, 열, 열두 개 있으면은 만들 수
만들어줘.
없는데 어떻게 만들어줘?
<laughs>
응, 나 남는데 하나?
만들어줘. 빨리 다 만,
이 꽃잎 열두 개 없어?
야, 이거, 야, 이거, 불, 불 뺏어가는 거 왜 안 막아? 야, 루나, 넌 집 나가서 들어올 <laughs> 생각을 안 하네.
아마
나 바이크 해야 되는데.
어,
이제 이 토끼들, 이제 토끼들 죽일까, 이제?
루나야.
이제 낮이니까 가야겠다.
안 돼.
왜 이거 씨앗은 안, 안 심었지?
잠깐만,
이거 봐, 귀엽지 않아?
잠깐만, 요리해놓게.
토끼들?
귀여워, 귀, 귀여워.
완전 귀엽지?
어, 귀엽다.
어,
귀가 없어?
음.
Oh my god.
뭔 소리 하는 거야?
나 바이크 하러 가야지.
달거.
부패물 누구 줘? 부패물 얘 줘?
아, 부패물은 불, 불에 달고 걔 안 먹을걸? 뭐, 그, 뭐, 쓰레기통이야? 내가?
루나 오빠는 어딨어?
아니,
아, 오고 있구나.
부- 불에 써, 저녁에. 갖고 있다가.
아니, 근데 이게 집 나와 있으니까 자원이 너무 풍족한데?
어. <laughs> 야, 파이야, 나, 나 풀 좀 줘, 풀, 풀.
나 풀 일곱 개 있는데 왜 뭐, 몇 개 필요한데?
풀 다 줘.
왜, 뭐 하게?
저거 농장 만들어, 농, 농장 한 백 개 만들어 놓게.